너 공포 영화 좋아해요?
아니?
아예 못 봐요?
어, 나 공포 진짜 싫어해.
저랑 보러 갑시다 누나.
<laughs> 싫어한다니까, 공포를.
아, 싫어하는구나. 아, 그럼 이러면 이제 이러면 보러 가는구나.
어?
아,
이 영혼을 삼켜주마!
오늘 약간 누나랑 한강 데이트 방송 한번 하겠습니다. 예.
오늘 또 듀단 누님이랑 돗자리 피고 빡러팅 하나요?
아, 예, 형님 이제 또.
듀단 누나 현금만 십억 넘는다. 아프리카 누나 킬러 마빡 화이팅.
아, 무슨 소리. 어, 근데 너무 이게 빡센데? 아, 나 방금 <laughs> 아니, 운동하는 건 아니고 데이트 하러 가는데 이게,
아니, 마빡이 너 패션 뭐야? <laughs> 아니, 운동으로 나온 거 아니야? 아니, 데이트하는데 선글라스를 왜 끼고 왔어?
아, 이게 사람들 끼라 해가지고.
안녕.
반갑습니다. 누나.
하위용.
오늘 그래서 이제 한강에서, 아니 view가 너무 좋아요 누나 지금.
야, 그니까, 야.
날씨가, 아니 이게 아침에 나오길 잘한 것 같아 누나 지금.
인정.
아니 이게 너무 view가 좋아가지고 걸으면서 얘기 좀 하다가 우리 그 김밥 먹읍시다, 김밥.
어.
와, 근데 여기 이쁘다. 보여줄게 여러분들.
어, 진짜 이뻐.
아니 진짜
너무 이뻐.
와, 이거지. 와, 근데 너무 이쁘다 여기. 여기 사진 한번 찍읍시다 누나. 일단 저희 사진 한 번만 찍을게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저도 상관없어요. 누나만 잘 나오면 돼요.
어, 난 괜찮아.
어, 괜찮아요 저도.
어.
누나만 잘 나오면 돼요. 오늘 이제 빡단 갈게요, 빡단.
오늘 빡단이야?
예.
알겠어. 오늘 하루만 할게.
오케이 오케이. 빡단 좋다. 빡단이 전배야 여러분들.
<laughs>
누나 영화 본 거 있어요 혹시?
나 가장 최근에 본 게 파묘.
파묘. 이번에도 이제 영화 많이 나왔거든 누나.
그래?
영화 보러 갈래?
<laughs>
아, 영화는 근데 이제 비방으로 해야 되나. 이게 지금 안 되고.
그래서 왜 갑자기 막 급발진해 아빠가. 나 좀 당황스러워. 나 약간 자연스러운 어, 그런 게 좋아.
아, 자연스러워. 아, 그럼 요거는 이제 그 취소해야 되나? 다시 이따가 이따가 다시 얘기할게요.
그래.
햇빛이 없고 꽃이 있고 옆에도 꽃이 많죠 여러분들.
맞네, 많어.
근데 제일 이쁜 꽃은 옆에 바로 오른쪽에 있죠.
무슨 꽃인데, 아빠가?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와, 이거 이거지 누나. 인정?
뭐야?
아, 이런 꽃 앞에서 먹어야지 누나. 이거 보여줄게 여러분들.
먹는 데가 없는데?
어, 아니 그지 이런 꽃. 근데 이제 이런 데서 먹으면 좀 그렇잖아 누나. 여긴 꽃이 없잖아 누나. 근데 솔직히 난 여기서 먹어도 돼 누나.
아빠가. 이거 화장실이잖아.
근데 아니 이제 이, 이런 곳에서 먹어도 되는 게 내 옆에 꽃이 있으니까.
어. 아니, 그래서 무슨 꽃이냐고. 너 왜 대답 못해?
제가 이따가 라면 가져오면서 대답해드릴게요 누나. 오케이, 이거지.
오.
너 도망가면 안 돼요. 뭐 도망갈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야, 아빠가.
아, 너 도망 안 가죠?
아, 안 가지.
신발을 가져가야 되나?
<laughs> 신발 왜 가져가?
<laughs>
아, 인질이야? <laughs> 지금인가? <laughs> 나무꾼이래. 오늘 내 주사위가 좀 잘 떴나 보네. 근데 왜 마빡이는 나랑 닮은 꽃을 말할 수 없을까? 그건 아마도 진심이 아니기 때문일까.
누님 오늘 경희대 잡지에 나오는 대학생 같습니다.
<laughs> 고맙다. 런 얘기하더니 마빡이가 런한 거 아니지? 그럼 또 그거대로 레전드인데? 와, 이거 마빡이 런한 거 아니야?
마빡이가 여의도에 할머니 고려장 하고 도망간 거예요.
야이씨, 무슨 할머니야. 억까하지 마.
마빡이 김밥에 반지 넣는 중.
그럼 진지하게 생각해볼게. 김밥에다가 그런 서프라이즈를 선물해 갖고 왔다? 그래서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볼게. 어, 저기 온다. <laughs> 이거 어떻게 보여주냐? 아, 아빠가 왔어. <laughs>
일부러 삼십 초 전에 뺐다니까. 코드면이잖아 지금. 봐봐.
오, 맛있겠다.
그럼 먼저 먹어봐요.
아니, 너가 먼저 먹어.
같이 먹읍시다 그러면.
그래, 알겠어.
오케이.
같이 먹어. 음, 근데 맛봐가
응.
살짝 불었어.
원래 이 정도예요 누나.
그래?
네.
<laughs> 라면 가져올 때 내가 무슨 꽃 닮았는지 알려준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 그, 그렇죠, 그렇죠. 할미꽃?
마빠가 수고했다. 어, 마빠가 수고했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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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장난이고, 아니, 누나, 나 이거, 이거, 누나 이거 장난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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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빠가 수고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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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빠, 어.
아니, 아니, 그 채팅, 채팅창 올라가가지고.
오늘 즐거웠고 여러분들 저는 다음에 마빡이랑 절대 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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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창 올라가, 채팅창 올라가. 아니, 아니, 그게 채팅 올라가가지고.
오늘 마지막 방송이에요.
자, 여러분들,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 네.
안녕히 계세요.
삐졌어요?
응.
미안해, 누나. 어떻게 해야 될까, 누나?
어떻게 해야 되냐고? 됐어.
카메라 잠깐 돌릴까요?
뭘 <laughs> 미친.
<laughs>
<laughs> 너무 쑥스러운다, 마빠가. 아, 진짜 심장 아프네, 심장 아파.
어, 오리발 탈래요, 누나? 누나 오리발 잘 타요?
어, 어떻게 타는 건데?
오리발 그냥 타는 거예요. 이왕 온 거 좀 그냥 가기 좀 아쉽다면 누나.
와, 너가 운전하는 거야?
그죠, 이렇게. 어.
아, 근데 마빠가.
네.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여러분들, 잠깐만, 앞에 보여드리면, 아니, 이게,
야, 움직이지 마, 마빠가.
근데 이게 약간 누나 무섭게 하려고 이거야.
아, 하지 마! 진짜 하지 마! 아, 진짜 하지 마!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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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진짜로! 아, 진짜 하지 마! 나 진짜 무서워! 아, 씨, 무서워 죽겠어.
여기서 우리 이렇게 가만히 있어 이제 안 나가요. 여기, 여기, 여기.
아, 야! 여기서 나가야지!
한쪽으로 쏠려 있는 내가 이쪽으로 가니까. 이게 몸무게 때문에, 몸무게 때문에.
아, 진짜 무서워.
이거 봐, 누나가 오른쪽 위에 올라가 있고 난 밑에 내려가 있잖아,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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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게 막 꿀렁꿀렁거리는 거 나 무서워, 지금.
진짜 무서워! 빨리 돌아가자 진짜! 나 진짜 무서워! 거기에 진짜 빠지는 거 아니지?
아, 이제 아니야, 아니야. 나만 믿어, 누나. 어.
아니, 너가 제일 못 믿겠어, 아빠가.
아, 왜 갑자기 또 못 믿어, 누나?
너가 제일 못 믿겠어.
왜 못 믿어, 누나? 너 공포 영화 좋아해요?
아니?
아예 못 봐요?
어, 나 공포 진짜 싫어해.
저랑 보러 갑시다, 누나.
<laughs> 싫어한다니까, 공포를.
아, 싫어하는구나. 아, 그럼 이러면 이제 이러면 보러 가는구나.
어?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나 지금 협박하려고 지금. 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 아, 근데 여기 오기 잘했다. 우리 배 오랜만에 오랜만에 타니까.
내리고 나니까 재밌다.
내리고 가니까.
어, 타고 있을 때 무서웠는데.
<laughs> 탈 때는요. 아, 근데 누나 탈 때 그래도 좋아했던 것 같은데, 누나. 어. 아, 진짜 자전거 한번 타야 되나? 자전거? 자전거 타는 데 어디있지? 자전거 마지막 탈래, 누나?
그래.
누나, 누나 편하게 있어요. 제가 운전해줄게, 누나.
알았어. 이미 편하게 있는 중이야, 아빠가.
알겠습니다.
나 지금 다리 아, 하나도 안 움직이는 중.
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나만 믿어, 누나.
<laughs> 아빠가 달려!
가자, 이거 아무도 없다. 여기 자전거 타고 가자!
<laughs> 와, 빠르다, 빨라! 와, <laughs> 진짜 빨라. 아, 근데 아빠, 우리 돌아갈 힘은 남겨둬야 돼.
못 들어가면 어떻게, 어, 어쩔 수 없죠.
뭐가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죠. 못 들어가면 여기 있어야죠.
<laughs> 야, 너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진짜 빠른데, 지금?
아이, 좋아, 좋아.
<laughs> 아, 가자!
가자!
아, 나 지금 엄청 힐링이야, 아빠가.
어, 나오기 잘했죠, 누나.
아!
듀단님 다음 듀빡은 언제 볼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다음에는 누나 걸로 한번 켜서 합시다, 누나. 원래 이런 거 빨리 해야 돼, 누나. 만약에 이거, 아, 누나 이게 만약에, 아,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고 막상 이제 하잖아, 누나.
왜 이렇게 적극적이야, 아빠가 너 또.
그 내가 봤을 때 일 년 뒤야.
일 년 뒤에 또 보고 보면 되지, 아빠가.
아, 그런가?
어.
그 일 년 동안 누나를 못 보는데, 그러면?
<laughs>
나중에 그래서 약간 이제 그 오십 살 되면 호랑이 키우고 싶어, 호랑이.
어. <gasps> 큼직큼직한 걸 좋아하네.
아, 잠깐 큰 거 좋아해, 저는.
차도 큰 거 좋아하고 동물도 큰 거 좋아하고.
아, 차도 큰 거 좋아하고. 난 작은 거는 별로 안 좋아. 근데 이제 누나는
취향 알겠어. 어.
다르죠.
<laughs>
누나 다르지. 왜냐면 누나는 이제 이 딱 그 키 차이가 딱 와, 완벽해, 완벽해, 누나는.
안 돼, 안 돼. 누나는 약간 어 천천히 자연스러운 게 좋단 말이야.
천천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누나, 알겠습니다.
어.
저희가 딱 이제 준비한 일정 딱 여기까지 하는 게 다 맞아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제가 비방으로 오늘 끝나고 누나 또 얘기하겠습니다.
음.
바로 가지 마요. 저는 십 분 정도 있어요, 누나.
그래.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희 비방으로 십 분 정도 얘기하고 하겠습니다. 안녕.
네, 재밌게 봐주셔서 고마워요.
네.
안녕.